예, 안녕하세요. 실크로드예요. 네, 오늘 또 불금이라고 합니다. 밖에는 그냥 완전 낙엽이 뒹굴고 이제 가을을 정말 다 보내는 마음, 저기 많은 사람들이 다 함께 진짜 있죠. 이제는 단풍놀이에 막 빠지니까 내일은 단풍 보러 가세요. 오늘 요거 보시고 예쁜 옷 주문하신 뒤에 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요 이렇게 예쁜 재킷 이렇게 하나만 입으셔도 되고요. 요걸 이너로 입으셔도 너무 좋아요. 겉에다가 잠바, 스웨터 다 입어도 괜찮아요. 요게 얄팍하면서 어찌나 따뜻한지 몰라요. 원단이 정말 따뜻하고 좋은 건데요. 색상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저희가 요거 나염이 굉장히 고급지고요. 품위가 있고요. 요 소재가 있죠. 요 실이 굉장히 보풀하게 안 나고 진짜 좋은 겁니다. 나염 보십시오. 괜찮으시죠? 나염도 요건 좀 딴 거보다 조금 비싸도 값어치가 있고요. 외출이 되시고요. 요걸 지금 제가 입은 바지에다가 이런 식으로 코디해서 입잖아요. 따뜻하기로 말할 것도 없어요. 요 바지를 요걸 하나 입으시면은 딴 걸 못 입어. 왜냐하면 너무 좋아요. 이게 원단 자체도 갱기지 않고요. 이 주머니도 킵직하고 좋고요. 허리가 이건 고무술 너무 편안하게 돼 있는데 사이즈가 세 가지 사이즈가 있습니다. 네, 77, 88, 99 요렇게 드리면 손님들 다 오케이 사인 오는 거예요. 진짜 좋다고. 요렇게 유뜨리 세타에다가 바지, 요거 색깔 바지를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지금 제가 밤색 입었습니다. 커피색, 그리고 검정이 있어요. 검정 보셨죠 손님? 어제 내가 보여드렸는데 검정 색깔은 나름대로 또 기본이잖아요. 그러니까 다들 입으시는 색깔이라 아주 좋아하시죠. 이렇게 사이즈. 자, 요렇게 좀 보십시오. 아주 이뻐요, 검정. 요거 제가 입은 거는 밤색, 와인 세 가지예요. 와인도 아시죠? 붉은 색깔 따뜻하고요. 외출이 되시고요. 너무 좋으시다고 다들 하시는데 어디 들었는지 못 찾겠다. 내놔야 될 건 안 내놨으니. 자, 요거 보세요. 요렇게 사이즈가 세 가지 사이즈라고 말씀드렸고요. 요 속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여기 지금 있죠? 속지가 요렇게 원단이 밍크로 돼 있기 때문에 손님들이 입으시면 갱기지 않고요. 속 무슨 뭐 고쟁이 안 입으셔도 되고, 네?
더 이상 뭐 입을 거 없이 따뜻하게 편하게 입으시면 돼요. 신축성도 정말 좋고요. 요게 지금 소재를 말씀드리자면은 여기는 벨벳인데요. 이 벨벳은 다른 거하고 다르게 먼지가 안 붙어요. 다른 거에 먼지가 붙는데 해도 얘는 먼지가 안 붙어서 너무 좋아하거든요. 손님들 이렇게 신축성 강하고요. 제가 입은 거 보시고 요거 꼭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컬러예요. 와인까지 요렇게 세 가지를 손님 사이즈가 99까지 있습니다. 가격은 아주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저희 25,000원. 예, 파격으로 드리겠습니다. 자, 이쁘게 입으실 분 들어오세요. 원단 너무 좋고요. 진짜 가볍고요. 실용적입니다. 아주 빨아서 막 입으시면 되고요. 먼지가 안 붙어요. 너무너무 좋고요. 요 세타 요거 한번 구경하셨죠? 요거 사이즈도 요것도 못마치 않게 좋은 거예요. 이거 저한테 이렇게 요 정도 되면은요, 웬만한 엄마들 배 좀 조금 더 나오셔도 문제는 없어요. 옷이 신축감이 좋고 사이즈가 원래 좀 큰 거예요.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렇게 뒤에 라인도 요렇게 되고요. 그럼 요렇게 해서 25,000원짜리 하고 요 세타 가격 좀 알려드릴까요? 요거는 손님 있죠? 29,000원 마치겠습니다. 요거 나염 울 생사바닥에다가 요렇게 다 고급지게 요렇게 만들었는데 두 컬러가 다 이뻐요. 두 개씩 하세요. 요렇게 해서 여기다 빨강에다 코디하시면 또 더 이쁘고요. 요렇게 여기다 밤색을 코디하시면 또 더 이쁘고 요렇게 하시는 거예요. 요 진짜 잘해드리는 거니까 꼭 주문하시면 좋겠어요. 싸게 드립니다. 사이즈가 얘기 드렸는데 라지, 그러니까 3X, 4X, 5X. 그러면 5X는 99까지 입으신다는 얘기예요. 자, 보셨죠, 손님? 그럼 요렇게 해서 세타를 보여드렸고요. 빅 사이즈 티를 좀 몇 개 소개하겠습니다. 빅 엄마 허리 38, 40. 오케이. 요런 거 다 입으시는 거예요. 요거는 원단을 조금 좀 기지로 정말 좋은 걸로 썼습니다. 요거 꼭 정장 느낌이죠. 입고 외출하시면요, 아무데 가셔도 되고요. 아주 출입복이 가능하십니다. 요렇게 해서 입으시면 너무 좋고요. 속에다가는 이렇게 얼룩얼룩한 무늬를 원단 자체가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싼 티 안 나고 좋아요. 예, 요것도 괜찮으시고요. 같은 모델이에요. 요건 울이에요. 요거 자, 요렇게 손님들 요런 거 있잖아요. 보통 다 59,000원, 60,000원이거든요. 요거 그냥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요거 다 49,000원씩만 주세요. 49,000원. 네, 너무 이쁘거든요. 요렇게 요런 거 울 진짜 잘 나온 거예요. 사이즈는 아주 프리 사이즈라도 빅이라고 말씀드리면 되겠습니다. 요건 울 섬유예요. 울. 가볍고 따뜻하고 실용적인 소재. 나염도 고급지게 나왔어요. 네, 49,000원 드리겠습니다. 요거 또 요거 폴라폴리스를 내가 보여드렸더니 진짜 주문 많이 <laughs> 하셨거든요. 뚱뚱하고 편하게 따뜻하게 입으신다? 무조건 하세요. 이거 두 개씩 하시는 분이 지금 현재 저희 집에 많아요. 예, 요 패턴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앞선은 밋밋한 것 같지만 뒤에다가 또 이렇게 좀 주름으로 포인트를 좀 줬고요. 밑에 라인에다가 이렇게 모양을 좀 냈어요. 이렇게 보셨죠, 손님? 여기를 갖다 이렇게 옆 라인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뜯어졌기 때문에 나름대로 또 이뻐요. 요게 조금 크신 분도 밋밋하지 않고 예쁘게 입는 거니까 요것도 세련되게 나왔는 거고요. 사이즈가 요거는요, 허리가 110까지 이건 다 통과. 너무 좋으신 거예요. 뚱뚱한 엄마들 허리가 그렇고 사이즈를 110이라고 하시면 이건 무조건 가져가시면 돼요. 이게 국내산 제품입니다. 저희 이건 파격으로 지금 손님들한테 서비스. 예, 요거 보세요. 보라색도 있고요. 자, 요것도 한번 더 보여드릴까요? 자, 요렇게 예쁜 거 너무 괜찮으시죠? 자, 요거는 45,000원짜리예요. 45,000원. 왜 그러나? 이중 요렇게 해서 하나를 더 돼 있고요. 뚱뚱한 분이 입으시면은 모든 것이 다 커버가 돼 버려죠. 안에 가서 다 숨겨지니까 너무 편하다 그러셔요. 예, 요거는 39,000원짜리예요. 색깔은 여기에 또 요렇게 좋은 게 있어요. 블랙. 엄마들이 큰 사람은 뭐 블랙은 무조건이잖아요. 조건 없이. 여기다가 이렇게 조끼를 하나 더 끼라고 좀 보여드리고 있고요. 요 티가 지금 세 가지는, 요거는 검정과 요렇게 세 가지는 39,000원, 요거는 45,000원. 보셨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조끼를 이렇게 끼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조끼는 허리가 36, 8, 40까지. 예, 아주 엄마들한테 인기 짱이죠. 요 자가들은 사실 한 번도 안 했어요. 제가 단가가 좀 많이 먹는 바람에 갖다 팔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손님이 요렇게 해서 안 했는데 오늘은 연말도 다가오고 이제 그러니까 손님들한테 조금 입고 나갈 수 있는 거, 요런 거는 바지나 요런 데 그냥 하나만 더 입으시면은 보기가 좋아요. 아주 진짜 예쁘시죠. 요 조끼가 요게 지금 보기는 이래도요, 자가드 바닥 국내산 제품 요게 이중이라서요 엄청 따뜻하고 매끈하게 보이는 옷이에요. 요거 손님 조끼를 갖다가 싸게 해서 제가 그냥 45,000원씩 맞춰드릴게요. 45,000원. 요건 무지는 까만 게 있는데 깜정은 그렇게 고급지지가 않아요. 요거는 지금 자가드 비싸도 좋은 걸로 했거든요. 요거 회색깔 자가드 바닥이라고 하시고요. 빅 사이즈 조끼 얘기하면 제가 요거 알겠습니다. 너무 괜찮은 거예요. 45,000원. 요거 지금 그렇게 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어저께도 제가 보여드렸더니 또 보자 그러셔요. 고객님들 보여달라니까 보여드려야죠. 자, 여기 좀 보시겠어요? 뚱뚱하시고 체격이 큰 외출복을 필요하시는 분, 남의 무슨 애경사, 예, 경사에 가실 분, 말하자면 결혼식 요런 데다가 요 조끼를 입으셔도 나쁘지 않고요. 여기다가 검정 조끼를 하나 코디하셔도 정말 인간적으로 깔끔하니 좋아요. 조끼가 뭐가 있냐 하면요, 뚱뚱한 분들한테 걸칠 수 있는 거. 왜냐하면은 뚱뚱하시면 또 위에가 뭐 좀 가려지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런 조끼를 또 준비했거든요, 제가. 여기 사실 엄마들이 좀 있는, 체격 좀 있는 분들한테는 인기예요. 아주 인기가 많은 조끼인데 당분간 제가 좀 그래서 안 보여드렸는데 자꾸 얘기하셔서 오늘은 좀 나왔습니다. 요렇게 예쁘다고 하시네요. 자, 보세요. 자, 요렇게 사이즈 좀 보여드리려고요. 36, 8짜리 엄마들 여기다가 조끼 요렇게 입으시고요. 요거 너무 이쁘거든요. 자, 요런 식으로 요렇게 입으시면은 뭐 제 아무리 멋지고 고급스러운 데를 가셔도 싸구려 보이지 않아요. 싸 보이지 않고 품위도 있고 너무 따뜻하고요. 요거 완전 외출복이 되시는 거예요. 요렇게 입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티는 요걸로, 브라우스는 요걸로 입으셔도 되고요. 요걸로 입으셔도 되고요. 자, 요렇게 너무 이뻐요. 이 조끼를 여기다 꼭 굳이 낄 게 없죠. 왜냐하면은 앞에가 브라우스가 넉넉하니까 여기다 단추를 껴서 뭐 채울 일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자, 요렇게 입으시면 돼요. 배도 좀 덜 나와 보이시고 힙도 좀 커 보이지 않고 위에가 가려우니까 너무 편하고 진짜 좋으신 거예요. 자, 괜찮으시죠? 이렇게 해서 가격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조끼 가격이 요거는요, 빅 사이즈, 요거 자가드 바닥인 거 아시죠? 요거는 그냥 저희가 싸게 팔아요. 이제는 요거는 조금 얄팍한데 겨울에 속에다 입는 건 얇은 게 좋아요. 따뜻해요. 이래도. 요거는 손님 있죠? 하시게 되면은 조끼는 제가 있죠, 29,000원 드릴게요. 29,000원. 색상은 요렇게 두 가지예요. 요렇게 두 가지. 두 가지. 브라우스 얘기 드릴게요. 브라우스는 요거 지금 현재 저희가 69,000원 팔던 거잖아요. 요거는 손님 있죠? 파장이라고 이제는 막 싸게 팝니다. 요건 59,000원짜리예요. 자, 파격으로 더 이상 깎으시면 안 돼요. 59,000원. 마진을 제일 진짜 싸게 보고 파는 거니까 손님들이 그러냐 그거 한 세트 줘 하면은 정말 잘하시는 것 같아요. 물건 좋으니까. 이렇게 싹 아주 진짜 조촐한 걸로 예쁘게 하나씩 입으시면 좋겠습니다. 예, 보여드렸죠? 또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조끼 가격 알죠? 29,000원. 자가드.
요걸 바지를 요렇게 끼셔도 되고요. 바지가 요게 지금 두 가지예요. 요거는 바지를 요렇게 모양을 내서 약간 좀 귀엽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요게 패딩이 조금 들어갔기 때문에 엄청 따뜻해요. 그리고 요 먼지 안 타는 요거 프라다 바람막이도 되고 먼지도 안 타고 너무 좋고요. 한 세트 하셔서 바지는 요걸 끼워도 되고 요거를 끼셔도 돼요. 98,000원. 네, 98,000원. 바지가 이렇게 진짜 구구까지도 무난하게 넉넉하게 따뜻한 옷을 원하시면은 꼭 한 벌로 하세요. 너무 좋아요. 이거 손님 있을 때 사시는 거예요. 이런 거는 진짜 외출복도 되고 조촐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고요. 제가 우리 집 요 하이패션 요 조금 젊은 층들이 입어도 되는 남방 청 에리에다가 청으로 이렇게 배색을 했는데요. 뭐라 그럴까요? 조금 좀 튀죠. 세련돼 보여요. 엄마들이 좀 젊은 엄마가 입어도 되고요. 연세 드신 분도 옛날 같지 않아서 요즘은 이렇게 좀 편안하게 패션을 좀 바꿔가는 분도 많아요. 근데 이것도 입으시면 굉장히 이쁜데요. 저희가 싸게 팔아요. 요것도 가격을 정말 저렴하게 드려요. 요것도 35,000원 드릴 거예요. 요 원단이 요거 지금 울 종류가 살짝 섞여가지고 포근포근한 게 따뜻한 거예요. 진짜 좋아요. 자, 여기 색상이 이렇게 있습니다. 색상이 그레이도 있고요. 또 요거, 자, 소털색이라고 해도 될까요? 소털색. 예, 35,000원. 정말 싸게 드리는 겁니다. 요거 원단도 좋지만 물세탁 그냥 뭐 뒤집어서 망에 넣어가지고 빨잖아요. 완전히 있죠. 건조만 안 하시면 딱이야. 아주 최고예요. 요게 좀 맨들맨들한 게 그런 게 아니고 좀 포근포근해요, 원단이. 그래서 빨아도 빨아도 좋고 따뜻하고 너무 잘 나왔다고 합니다. 예, 35,000원 드리겠습니다. 손님들 저희가 물건이 많으니까 이것저것 보여드리는데 한번 정신 차리고 한번 쫙 봐보세요. 왜냐하면 딴 집 물건하고 조금 물건이 다른 게 저희는 차별화를 합니다. 왜냐하면 단가도 좀 있지만 물건들을 좀 좋은 걸로. 요것도 또 뭐냐, 밍크. 옛날에는 오리지널 밍크를 입었잖아요. 요즘은 그런 거 안 입어요. 왜냐하면은 동물 보호도 되거니와 이게 무겁지 않고요. 막 빨아도 돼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편하고 진짜 실용적으로 입으려면 이런 거 하나 입으시면 돼요. 요거.
이런 것들은 하나 입으면 원피스 위에도 그냥 걸쳐도 되고, 바지를 통바지에다가 이렇게 코디를 하셔도 끝내주거든요. 자, 이런 바지를 하나 입으시고 그냥 일자 바지 요렇게 하셔도 정말 좋지 않겠습니까? 요거 브라운에다 코디해도 진짜 이쁘고요. 요거 그린도 좋지 아이보리도 좋고, 요런 바지는 요거는 국내산 제작이고요. 입어놓으시면 진짜 좀 뭐라 그럴까요? 통 자체나 요런 게 좀 세련은 돼 보여요. 입고 나가셔도 정말 끝내주죠. 너무 따뜻하고 한겨울에는 꼭 하나 정도는, 하나가 아니라 두 개씩 가져가셨는데 참 좋다고들 하셔요. 자, 요거 바지도 이렇게 지금 설명을 드렸는데요. 검정 색깔, 그린, 아이보리, 커피, 이렇게 네 가지 아주 좋은 거예요. 예, 보셨습니다. 59,000원. 또 특대, 아주 특대는 맞추시면 7만원씩 해드리는데 제가요 110짜리 지금 <laughs> 주문해놨어요. 나 야단 맞았어요. 그 110짜리 때문에. 공장 사장님이 혼내줬어요. 나 다시는 그런 거 받아오지 말라고. 누가 그걸 7만원에 해주느냐고. 근데 이제 오늘만 해준다 그랬으니까 오늘 주문하신 두 분에게는 보내드릴 거예요. 예, 요거 밍크 어떤 거 같으세요? 색상이 요 세 가지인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것도 괜찮게 나왔거든요. 색깔이 이렇게 색감 자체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요것도 이쁘고, 색깔이 요 자주색도요 생각보다 밝으면서도 고급진 색깔, 검정과 매치가 돼서요 싼 티가 안 나. 이런 거 너무 괜찮아요. 자, 요렇게 하시고 색상이 세 가지 여기 있어요. 요렇게 브라운 멋지게 나왔거든요. 이런 것들은 진짜 고급지게 나왔고요. 외출도 되시고요. 요 원단 자체가 요게 지금 밍크 퍼인데요. 오리지널 안 입어요. 요즘은 이게 진짜 진짜 품위가 있다고 합니다. 요거 소매도 이쁘고, 괜찮지 않아요? <laughs> 너무 괜찮게 나왔다고 손님들이 이거 도매도 저희 많이 하거든요. 소매분들 입으시면요 안 벗어요. 가볍고 따뜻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이거 목선도 딱 좋아요. 왜냐면 너무 올라가지도 않고 또 겨울옷은 너무 파져도 안 돼요. 가볍게 입기 좋으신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아주 실용적인 거, 너무 이쁜 거. 그리고 이게 지금 신상이에요. 나온 지 며칠 안 됐거든요. 예, 가격도 제가 저렴하게 싸게 싸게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요거 세 가지 색깔 사이즈가 근데요 글쎄 6, 7, 8 입어도 다 괜찮을 것 같고요. 더 되시면 안 돼요. 그거는 못 팔아요. 예, 사이즈가 one 사이즈로 나왔어요. 프리 사이즈예요. 예, 가격 좀 알려드릴까요? 가격을 우리 여기서 다 이게 10만 단이 넘어가던 거잖아요. 예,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요거 좀 싸게 드릴게요. 얼마에 드리면 좀 싸다 그러고 하나 입으실래나? 83,000원만 받을까요? 예, 그렇게 드리면 정말 괜찮은데 뭐 진짜 가볍고요. 오리지널 똑같아. 너무 이뻐요. 요거. 자, 괜찮죠? 진짜 괜찮으신 거예요. 요거 보셨죠, 손님? 저 요거 있죠? 사신다 하면은 정말 빨리 보내드릴 수 있어요. 오늘 보내드릴게요. 선물할게요. 이건 선물이야 진짜. 요거 특사이즈 아이보리가 요 사이즈가 지금 현재 아주 큰 거는 아닌데 88은 넉넉하고요. 한번 제가 좀 볼게요. 이게 지금 시중에서들 많이들 파는데 요거 아이보리 요게 그러니까 88이 좀 헐렁하게 나왔네요. 99까지 되시겠어요. 그죠? 이거 하나 남았어요. 손님들 요거 임자 있으세요? 제가 요거 있잖아요. 아이보리 색깔 빨아도 그대로 있으니까 진짜 이쁘거든요. 한겨울에도 요즘은 연한색이 생각보다 잘 나가요. 요거를 손님 여러분 바지에다 코디하시고요. 가볍게 따뜻하게 하나 입으세요. 99까지예요. 99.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 손님들 요거 있죠? 내가 더 이상 얘기 안 드릴게요. 38,000원만 받겠습니다. 하나 남았으니까 그냥 원가 봉사해서 조금 남기는 거예요. 그냥 우리 세금은 내야 되니까 세금 내는 폭만 잡을게요. 하나밖에 없어요. 손 들어 주셔야 돼. 아시겠죠? 이렇게 좀 오늘은 저렴가로 가까워요. 아무래도 손님들이 싼 거 비싼 거 구분을 안 하시는 것 같아서 우리는 좀 싼 건 잘 안 하는데 오늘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요것도 이쁘거든요. 요거는 사이즈가 좀 아담해요. one 사이즈. 근데 이렇게 맵시는 참 있게 만들었어요. 요거 밑에도 이쁘고요. 이런 모자도 여성스럽게 귀엽고요. 요렇게 입는 거예요. 요렇게 괜찮잖아요. 그죠? 요렇게 하시고요. 요거는 조금 뭐랄까 시중에 많이 좀 뭐 입은 사람이 있다 해도 언제 입어도 실증이 안 나. 옷이 이게 방수 다 되고요. 다 오리 솜, 오리솜. 가볍거든요. 따뜻하고 좋아요. 한겨울에 굳이 비싼 거 입지 마시고 요것도 괜찮으니까 하나 입으세요. 사이즈 좀 적은 분, 큰 분은 요건 좀 안 될 것 같아요. 77까지 입으시면 아주 이쁠 거예요. 요 색상이 말이죠. 요거는 검정만, 요 안에 벽돌색 들어간 거하고 두 가지 색깔 몇 장 안 남았어요. 한 너더 네 장씩도 안 돼요. 한 4장인가 3장 남았으니까 선착순 손 들으신 분에게 드릴 거예요. 가격 좀 알려드릴까요? 요것도 손님 보통 다 7만원, 6만 5천원 가던 거예요. 요거 다 5만 5천원씩. 예, 5만 5천원 드릴게요. 5만 5천원이면은 정말 입을만 하시죠? 요거 모자라고 얘기하시죠? 말씀드렸습니다. 모자. 그리고 이제 요건 밍크. 요거 옆구리에 요런 데다가 좀 손을 좀 많이 봤는데 글쎄요, 시중에 흔하지는 않아요. 저희 옷은. 요거는 딴 데 많지 않고 조금 좀 튀는 걸 원하시는 분들이 입으시면은 정말 이쁜데, 제가 살이 많이 쪄갖고 이제 옷을 입으면 다 적어요. 예, 요거 보세요. 요렇게 너무너무 따뜻하고요. 실용적이고요. 예, 요건 다 원단들이요. 방수 다 되는 거니까 손님들 그냥 무조건 하나씩 가져가십시오. 요거는 솔직히 요게 지금 단가가 있어서 조금 더 먹혔어요. 요거는 검정하고 두 가지 손님들 필요하신 만큼만 장만하시면 돼요. 요거 좀 보시겠어요? 자, 요렇게 이쁘게 나왔습니다. 요런 건 진짜 특이하기도 하고 깔끔하기도 하고 너무 이쁘죠. 요거 괜찮아요. 가격을 손님 얘기 드릴게요. 요거 밍크는 두 가지 있는데 요것도 몇 장 없어요. 한 서너 장 남았는 것 같아요. 59,000원씩만 받겠습니다. 요건 진짜 가볍고요. 하나 사놓으면 4, 5년 입으셔도 맨날 맨날 새고.
여기랑 여기 다 밍크.
요게 다 밍크예요. 요게 요렇게 돼 있죠. 요거 다 야생 밍크. 네, 인조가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 좀 싼 티가 안 나고요. 입고 나가시면 진짜 고급지죠. 색깔은 요거 민트도 참 예쁜 색이고 검정색 두 가지. 예, 주문하세요. 손님들 이런 거는 있을 때 사셔야 돼요. 내가 또 볼게요. 이거 안 돼요. 예, 보는 대로 사시는 게 맞지 또 나오겠지? 이건 아니에요. 예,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제가요, 손님 이렇게 많은 걸 보여드리면서도 설명을 하는데 좀 제가 다른 걸로 모르겠고, 이 남방은 진짜 우리 체격 큰 사람들 무조건 사가셨거든요. 요거 자, 요렇게 너무너무 가볍고 따뜻해요. 요거는 이게 완전히 속에다가 우라가 요거는 안 들은 패션이 있고 들어간 게 있고 두 가지예요. 근데 손님들이 입으시면은 언제 입으셔도 다 이쁘다 그래요. 여기 진짜 이뻐요. 예, 요거가 색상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두 가지. 그러니까 이제 고급지고 세련된 걸 원하신다? 그럼 요걸 입으셔야 돼요. 요 색깔이고요. 또 그렇지 않고 조금 밝게 입고 싶어? 요것도 괜찮아요. 네, 85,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이게 순모예요, 손님. 아스토리깡 순모. 자, 바닥 좀 보십시오. 안 입은 것 같아. 가벼워요. 아주 따뜻하고 좋으신 거예요. 오늘도 요거는 이렇게 변함없는 옷으로 저희 집에 절찬리에 절찬리의 상영입니다. 한마디로. 자, 이렇게 좀 보여드릴 거예요. 자, 요건 뭔지 아시죠? 요거 구스 오리지널. 요거는 순 100% 구스예요. 저희가 이거는 정말 요거 백화점, 모 백화점, 또 모 브랜드 많이 들어갔어요. 근데 요건 좀 큰 사이즈. 오늘 누가 또 찾으셔서 99짜리 혹시 주문하시는 분에 한해서 이건 특별 찬스 드릴게요. 오늘 이거 처음 갖고 와가지고 어제는 검정으로 보여드려서 몇 개 가져가셨고, 제가 이건 잘 안 보여드렸던 건데 좀 보여드릴게요. 요거 손님 있죠? 모백화점 들어가시면 상당히 좀 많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입잖아. 이뻐 아주. 요거 자, 요렇게 너무 괜찮은 거예요. 이런 것들 손님 하시면요, 두고두고 내 얘기 하시는 건데요. 이게 국내산이고요. 제품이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뚱뚱한 분은 펴서 착 입으시면은요, 허리 34, 6까지 충분하셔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입으시면 되고, 요 방수지 다 넣고요. 요 소매는 요렇게 니트로, 예, 33만원씩 싸게 드리는 거예요. 요거 색깔이 검정과 요거 곤색과 요렇게 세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아이고, 두 가지도 기억 못하네. 자, 여기 있어요. 요렇게 검정입니다. 요거는. 그리고 여긴 다 구스니까 손님들 입어 놓으시면은 요거 여우털이에요. 요거는 속에는 구스, 여기는 폭스 여우털. 너무 가볍고 따뜻하고요. 33만원. 사이즈는 66, 77, 88, 99. 오케이. 색깔 다, 사이즈 다 있습니다. 오다 하십시오. 자, 이런 거 진짜 이렇게 좋은 거 어디 가서 못 사셔요. 뭐 들어가시면 보통 다 70자. 69만원. 싸게 세일해 줄게요. 59만원 주셔야 돼요. 저희 33만원. 손님 이런 거 있을 때 사는 거예요. 아셨죠? 잘 보셨으리라 믿고 난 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네, 제가요 오늘 좀 마음이 급하고 바빠요. 어야 갈라고. 자, 요 원피스도 좀 보셔요. 요거 호피는 이제부터 이제 요거 조금 입을 수 있게끔 조금 좀 따뜻한 소재로 했어요. 왜냐하면 봄 가을에는 매끈한 소재인데 요거는 약간 약간 포인트를 줘가지고 따뜻해요. 소재가 너무 멋지고요. 사이즈 크게 나왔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99까지는 입으시는 거예요. 이제 88짜리가 입으면 더 말할 것도 없이 이쁘죠. 홈웨어가 꼭 필요해요. 우리가 연말 다가오고 이러면은 이런 거 하나씩 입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너무 이쁘지 않겠습니까? 아주 이뻐요. 자, 이렇게 보십시오. 이거 다 59,000원씩.
자, 요렇게 해갖고 여기는 주머니까지 이렇게 크게 넣어놓고요. 요 99짜리가 입어도 다 잘 맞으십니다. 너무 괜찮으신 거예요. 네, 보셨죠, 손님? 이런 거 진짜 있을 때 사시라고 꼭 권할게요. 두 개씩 다 가져가세요. 그래도 하나 값도 안 돼요. 뭐 타임 거기 패턴 똑같이 나온 거예요. 예, 입을만 합니다. 자, 어제 보여드렸던 티셔츠예요. 29,000원. 맞아요? 색깔이 이렇게. 또 베이지. 요거 조끼. 요거 보셨죠? 조끼 사이즈도 좋고요. 엄마들이 어두에다 걸치셔도 너무 멋지고요. 요거 사이즈가 지금 99 엄마가 입고 가셨는데 very good입니다. 한마디로 너무 이쁘거든요. 이 조끼도 우리 요즘에 정말 파격 27,000원. 보셨죠, 손님? 이렇게 해서 티는 29,000원. 세 가지 색깔. 있을 때 사시라고 권하는 거예요. 제가 좀 보여드리는 거 손님 눈여겨보셨을 거예요. 홈웨어 요거 한 번만 더 보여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자, 1번, 자, 2번, 3번, 4번 요렇게 보여드렸고요. 요 사이즈가 저기 88과 99. 가격은 요건 29,000원, 요거 33,000원. 예, 29,000원씩 세일 드렸습니다. 그리고 벨벳이 있는데요. 벨벳까지 똑같은 소재로 그냥 제가 사이즈는 허리 34, 6까지 다 입으셔요. 색깔 세 가지 다 이뻐요, 선생님. 자, 이렇게 해서 보여드렸고요. 오늘 이렇게 해서 또 마감할 거예요. 그리고 월요일날 또 뵙겠고요. 전화 주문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